가정폭력에 시달리는 아내가 안전하게 이혼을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내가 가정폭력을 당하였을 때 한 번은 그럴 수도 있지, 실수겠지, 이렇게 쉽게 생각하여 합의서를 작성해주고 처벌을 원치 아니한다는 의사표시를 하여 남편이 훈방 처리되는 것을 쉽게 보게 됩니다. 그러나 남편의 폭력이 더 잦아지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혼을 결심하게 됩니다. 막상 남편에게 이혼 얘기를 꺼냈을 때 남편이 더 화가 나서 더 큰 폭력을 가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. 이러한 경우에는 대단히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도 고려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피해자 보호명령 제도를 이용하여 남편의 접근을 금지시키고 연락을 더 이상 하지 못하게 하는 조치가 필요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도 오랫동안 가정폭력에 시달리는 아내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한 적이 있는데요. 피해자 보호명령 제도를 통해서 이를 쉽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 결국 가정폭력에 시달리는 아내의 경우에는 이혼 청구와 더불어서 피해자 보호명령 제도를 병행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이혼 전문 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